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엄니에서 북방사입니다. 자, 오늘은 또다시 돌아온 Animash. 오늘은 방사능, 우라늄이랑 다양한 동물, 모기도 있네? 합성해보도록 할 거고요. 우선 사자 먼저. 오, 방사능 꼬리, 방사능 열기가 나오고 있죠? 약간 고질라에 나올 법한 동물이긴 한데 별이 9개. Divine. 이어서 자, 방사능 한 번 더 하고, 독! 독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복어 합성하면은 독 플러스 독, 방사능 복어. 아, 근데 별이 4개뿐이야. 아니, 생긴 것만 봐서는 사자보다 상위인데? 왜 하위지? 자, 이어서 방사능 한 번 더 가자. 방사능이 리얼 겐지구만. 자, 방사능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애랑 합성하면 방사능 딱장벌레 Ladybug. 자, 벌레류랑 합성 역시 높진 않지. 그래봤자 벌레인데. 이어서 방사능하고 트럭? 트럭이랑 합성하면 오, 방사능 트럭. 방사능을 무기로 쓰는 트럭인가 보다. 요런 식으로. 자, 잠깐만, 이 트럭이랑 여기 있는 동물 중에 그래도 끝판왕인 사자, 얘네들이 합성하면 헉, 사자 트럭. 생긴 게 좀 이상한데? 사자 모양의 트럭이네요? 로봇인가? 레전더리. 이어서 일단 방사능이 꿀잼이긴 한데 여기 보면은 전기도 있거든요? 이걸로 피카츄 만들 수 있으려나? 자, 사자 플러스 전기. 오, 전기를 내뿜는 사자. 약간 썬더 닮기도 했다. 별이 몇 개일까요? 아, 신화적인? 그럼 이어서 전기 한 번 더 가자. 전기 재밌는데? 전기랑 자, 여우 있지 않았네 방금? 여우 합치면 진짜 리얼 썬더 되는 거 아니야? 오, 진짜 썬더 느낌 나. 오, 리얼 포켓몬에 나올 것 같기도 하고 팰월드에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겐지 신화적인 사자랑 비슷하구나. 그러면 이번에는 소? 소랑 방사능 다시 한번 섞어보자. 합성! 방사능 소. 별이 몇 개일지. 소가 그래도 힘이 센데, 아, 이 생긴 거 봐봐. 약해 보이잖아. 약해 보여 저거. 자, 소랑 한번 전기랑 합성해볼까요? 전기를 내뿜는 소. 왠지 간지가 나는데? 요런 만화 캐릭터가 있거든요? 파랑색이네? 피카츄 꼬리처럼 생겼어. Oh man.
소가 피카츄랑 닮았구나. 캥거루? 캥거루도 방사능에 절여진다면 과연 어떻게 될지. 방사능 캥거루. 별이 몇 개야? 3개, 4개. 아, 5개. 하긴 뭐 캥거루 좀 약해 보인다 저거. 자, 이어서 여기 말도 안 되는 요즘 모기 여기 있잖아. 모기. 모기랑 방사능 진짜 궁금하거든요. 합성. 에? 아, 그리고 모기가 아니야, 이거 파리였던 것 같은데? 방사능 파리. 그래봤자 벌레지만. 벌레끼리 합성은 별로 하고 싶지도 않고. 자, 사마귀 색깔이 방사능이야. 방사능 합성하면은 오, 방사능 사마귀. 아, 등급 역시 벌레는 하면 안 돼. 지금 이거 뭐야, 사람? 저 사람이랑 방사능 합성? 방사능 초능력자인가? 방사능 히어로? 레전더리. 등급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자, 번개. 번개랑 자동차 좀 궁금한데? 어떤 결과물이? 오! 번개처럼 빠른 자동차. 전기 능력을 쓰네. 아, 등급은 낮아. 멋있긴 하다. 근데 이거 아까부터 보이던 게 하나 있는데, 나무. 풀타입도 가볼까? 풀타입 사자 먼저? 가보자. 오, 사자는 항상 멋있어. 나무가 돼도 멋있네. 별이 5개. 자, 이쯤에서 또 궁금한 게 이 나무랑 방사능이랑 또 합쳐진다면 어떤 느낌일지. 방사능 나무? 오, 리얼 맨! 방사능 나무, 방사능 세계수다. 별이 몇 개야? 몇 개야? 아, 신화적인. 방사능 끝판왕 뭐지? 자, 그래서 그러면은 다시 한번 번개 또 가보도록 할게요. 번개가, 자, 번개랑 방사능 궁금한데? 오! 번개에 맞은 방사능. 멋있는데 과연 번개 펑까 추가? 아, 신화적인. 이어서 자, 그럼 번개. 번개 타입 사마귀는 어떨런지? 오, 뭔데 이렇게 간지나? 포켓몬에도 <laughs> 간지나는 사마귀 타입 있죠, 포켓몬? 맨. 저런 번개랑 기린 한번 가볼까? 실제 포켓몬에서도 번개 타입 기린 있지 않던가? 번개 기린 뭐야 이거 조각상 같잖아. 장식품이야? 뭡니까 등급 뭐야?
신화적인. 이 번개가 멋있게 만들면 충분히 멋있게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번개 타입. 아, 사람 궁금하다. 벼락 맞은 사람. 에? 번개 능력자야? 뭐야 이거는? 기괴한 액괴 사람이 됐네? 왜 얼굴이 사각이 된 거야? 자, 번개. 번개 타입? 수달? 해달? 오, 번개 토르 느낌 나네요. 자, 근데 이게 진짜 궁금한 게 번개 타입 뱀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코브라. 요, 번개 타입 코브라. 역시 멋있구만. 역시 뱀도 멋있는 게 많네. 별 신화적인. 그러면은 번개 타입 예띠 가봅시다. 예띠 어딨니? 자, 방사능도 했으니까 번개 예띠. 오, 리얼 어울리는데? 일렉트릭 번개 예띠. 아, 등급은 낮아. 그럼 이번에는 여기 보다 보면 돌도 있거든요? 락? 돌이랑 사자 합성. 오, 역시 사자가 항상 간지네. 돌타입 사자. 용맹한 거 보소. 근데 등급이 똥이다. 자, 예띠랑 한번 돌 가볼게요. 돌. 예띠찡 돌 합성? 오, 리얼 거인이 됐어. 돌거인. 아, 돌도 멋있는 게 있긴 하네? 자, 사자랑, 잠깐만, 방금 설인도 있었는데? 사자랑 설인 둘이 합쳐진다면 예띠랑 사자. 오, 사자 예띠. 이거 어떤 애니메이션 같은 거에서 본 거 같아. 사자 예띠. 자, 이거를 빼먹었네. 자, 방사능. 예띠랑 합성하면 이거 또 고질라 나오는 거 아니야? 어떤 결과물이? 오, 약간 외계인 같아. 방사능 외계인? 자, 그리고 여기 뱀? 잠깐만, 쿠키 이런 건 뭐야? 자, 또 사자랑 합성해볼까요? 사자가 항상 뭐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쿠키 라이언! <laughs> 좀 귀엽네요. 이거 뜯어먹고 싶다 이거. 귀요미 버전. 근데 별이 왜 이렇게 높아 이게. 발로 차면 부서질 것 같은데. Divine.
피자도 가보자. 피자. 아, 피자. 일단 사자는 다 진화시켜버려. 피자 사자. 이게 바로 피자 사자. 피자 사자 먹자. 구구만. 레어. 와, 근데 등급은 낮아도 리얼 멋있다. 이 피자인데 멋있네? 뭐지? 어이가 없. 잠깐만. 이거 피자 예띠 가볼까? 아니, 피자가 은근 멋있네? 예띠 가보자. 합성. 아, 뭐야, 이건 기괴하잖아. 마스코트잖아, 그냥 이거. 뭐야, 이거는 뭐 하자는 거야? 자, 여러분들 사실 그동안 좀 숨기고 있었던 게 있는데 이 방사능으로 끝판왕 만들 수 있거든요? 이제 제대로 갑니다. 방사능으로 일단 얘 먼저 가보자. 떴으니까. 오! 뭐야 얘는? 그렘린 같네? 고블린 같기도 하고. 별이 몇 개야? 와우, 신화적인? 그러면은 우라늄 한 번 더 가자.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거랑 그냥 돌 합성하면 뭐가 될지. 오! 새로운 물질을 창조한 것 같아. 방사능 돌입니다. 이야, 큐브잼. 이어서 잠깐만, 기린도 있었네? 방사능 기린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가보자고. 방사능 기린. 아, 귀여운 뽀짝이다. 귀여운 뽀짝. 눈이 좀 기괴해. 주노말리 같아. 리얼 주노말리다. 울트라 레어? 이거 방사능은 다 해봐야겠는데 오늘? 자, 방사능 플러스 문어까지 갑니다. 지난번에 문어 해달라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한번 갈게요. 방사능 문어. 리얼 기괴하게 생겼어. 와, 등급이 너무 똥인데 근데? 자, 방사능으로 끝판왕 만들 수 없는 거야? 방사능 너 이렇게 약했어? 아니라고. 오, 귀여운? 수달? 오, 수달인지 제달인지 모르겠지만 등급은 아, 5개. 그냥 귀요미 버전이네. 자, 그동안 숨기고 있었던 끝판왕. 자, 얘도 킹콩에 나올 법한 애 중 하나인데 코브라랑 방사능 합성해 버린다면, 와! 리얼! 고질라에 나올 것 같은 몬스터잖아 이거. 방사능 코브라. 뭐야, 별까지 높아? 뭐지? 별 몇 갠데? <gasps> 또 이렇게 오늘 끝판왕 몬스터 만들어 버렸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엄청나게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몬스터 합성 더 많이 해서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뿅!